자, 오늘 새 뽑기로 발렌타인 시즈루가 나오거든요. 0.7%? 0.7%? 안녕하세요. 근데 발즈루가 솔직히 말하면 무의미보다는 value가 좀 낮다고 들었거든요. 얘는 클랜전 거의 전용이라고 들어서 무의미 때 150년 주니까 1000장 찍는 거 생각하고 나머지 150년 때리면 22,500이죠. 그러면은 그때까지 뭐 크리스탈 조금 더 먹는다고 치고 100년 정도만 딱 돌려봅시다. 100연차만. 본캐는 100연차 될 것 같고 부캐도 뭐 100연차면 얼추 뭐 비슷할 것 같네요. 40년 만에 뽑았다고요? 200년 폭사? 일단 본캐 부캐 둘 다 100연차씩 돌려서 총 200연차 하고 안 나오면은 뭐 그냥 일단 넘어갑시다. 어차피 얘는 무의미가 제일 중요해요. 무의미를 위해서 크리스탈 아끼고 나머지만 조금 효율적으로 돌릴게요. 오늘 능지 떡상? 일단은 이 티켓, 어차피 그래, 무의미 때는 어차피 1000장 찍을 거니까 이 티켓을 지금 여기서 씁시다. 한 개 맛보기. 여기서 나온 레전드인데 어림도 없지. 말도 안 되는 소리. 40개 남았다고요? 에반데? 무의미 안 뽑으시게요? 그렇지, 왔다. 어? 진짜 떴다. <laughs> 오케이. 이러면 무의미 무조건 본캐는 이미 뽑았습니다. 아, 뭐 쉽게 뜨는구만. 아마도 제가 200년차 스택을 뽑아 먹은 것 같아요. 이제 부캐 두 개 또 남았거든요. 여기서 또 나온 레전드. 오케이. <laughs> 어? 아까도 레이 나온 다음에 시즈로 나왔죠? 발렌타인. 이번에도 딱 각인데? 아, 까비. 오케이, 그러면 부캐는 조금 가챠를 돌려봅시다. 너무 욕심이었어. 살짝살짝 돌려봅시다. 어차피 부캐는 이제 카드풀도 상대적으로 본캐보다 적거든요. 오케이. 46으로 스택 쌓아주고 스무스하게.
<laughs> 이 방 재미없다고요? 저는 운이 좋아가지고, 아, 왔죠? 아, 같이 가자, 하늘 너머로. 뭐지, 이거는? 아, 지타 해버렸네. 아씨, 46 스택 쌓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 오케이. 19. 다음에 무조건 나온다 소리. 다음에 무조건 나온다 소리. 맞지? 무조건 나올 거지? 무조건 나오지? 28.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스택 쌓는 중이야. 제발. 아, 에반데? 아, 선 넘었는데? 아, 저 에반데, 이거? 아, 225 벌써 뚫었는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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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왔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오메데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뭐, 동생한테 달콤한 어쩌고저쩌고. 이런, 씨발. 오케이. 딱, 미련 없이 30년만 더 하고, 100년 채우고, 치우자. 미련 없어? 안 나와도 괜찮아? 안 나와도 괜찮아. 나 하나도 미련 없어. 전혀 미련 없다. 제발. 아, 아니, 아니. 제발 아니야. 안 나와도 돼. 괜찮아, 괜찮아. 크게 신경 안 써. 이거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어. 맞지? 맞지? 그렇지? 오케이. 왔다. 여기죠? 누나가 계속 시켜줄게. 아니, 발렌타인으로 나오시라고요, 이런 씨.
全部任せていいんだよ。
발주로 나오라니까 시즈로 나오고 있네, 이런. 짜스! 아, 쉽다, 쉬워.
弟くんが見ていてくれるなら、お姉ちゃん誰にも負けないよ。
쉽다, 쉬워. 두 개 동시에 먹었네. 오케이. 딱 배겨내서 나왔네. 역시 난가?
早く。
역시 나의 운빨이란.
ランドソルは広い。
오케이, 그러면 본캐 단차 두 번에 먹었고, 부캐 102연 만에 먹었네요. 102연. 얘 표정 왜 이래? 자, 그러면 그 발렌타인 이벤트 나온 거 노래 한번 들어봅시다. 발렌타인 노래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연습 한번 했다가 뭐 이번에 또 그게 나왔대요. 뭐 미니게임 같은 게. 미니게임도 한번 해보고, 엑스트라 가서 일단 노래부터 들어봅시다. 왜 이렇게 비율을 병신으로 그려놨지?
でもね、バレンタイン、バレンタイン、ここで逃げ
이번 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また再来年、そうよ、たった今幸は投げられた。
이거 얘 대사 아니야, 맞지?
とかしてキュンと覚悟固め、狙い定め、思いの丈 For you チョコレート最高けど小さな箱の中、最大級のいくらも誰にも負けないよ。
노래 좋다. <laughs> 노래 좋다.
スーパー無敵チョコレート。
요까지인가? 아, 노래 좋다, 이번에. 피니시. 자, 키친 스타디움의 전투 이거였나? 이게 연습 모드인가? 연습 모드 한 판 해보고 새로 나온 그 이벤트 해봅시다. 아, 리듬 게임 잘하는 사람 존나 잘하겠다. 이름 개 못해가지고. 아, 씨발.
개 쫄린다. 아, 미친. 못 채웠다. 오케이, 본게임 가봅시다. 새로 추가된 어디였지? 이벤트 미션
ミッションをクリア。
아닌데? 이벤트로 들어가서 요걸로 가야 돼. 미니게임. 이거 미니게임 이야기 듣기로는 두 개 중에 선택해서 둘 다 3만 포인트씩 모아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3만, 3만. 그 다음에 나머지 14만은 뭐 아무거나 해도 되고 20만인가 채워야 된다는데 맞네. 3만, 3만 채운 다음에 6만 썼고 그럼 14만은 아무거나 해서 채우고 트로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아무튼 뭐 해봅시다. 두 개 뭐 다른가? 일단 카카오로 합시다. 지금 아직 뭐 숙달되지 않았으니까. 아, 까비. 아, 점점 빨라진다. 좆됐다. 좆됐다. 야, 저 과일. 아, 과일 먹어야 돼? 아, 씨발. 아, 과일 괜히 욕심 부렸다가. 아, 속도 느릴 땐 과일 안 먹는 게 이득이겠는데?
でも弟くんはまだまだできる。
한 번에 7,000점 주네? 일단 3만 포인트 쌓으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한 번에 횟수 제한은 뭐 딱히 없나 보네. 저 1단계는 무한대로 돼 있는 거 보면. 아, 리듬 게임 잘하는 사람은 진짜 이거 그냥 깨겠는데? 아, 나 하나 집중하면 하나를 못한다. 아, 씨. 괜히 과일 처먹으려고 욕심 부리면 안 되겠다. 아, 난 이 정도가 그냥 내 한계인 듯? 좀 존나 못한다.
信じてるからね。
진짜 좀 존나 못하는 듯? 와, 근데 이거는 무한대고 그냥 계속 하면 되네. 시간 때우기 미션이네, 그냥.
오케이, 느낌 있다. 아, 과일 새끼 나오지 말지 그냥. 거슬린다. 과일을 근데 먹어야지 무조건 그게 되나? 피버가? 아니네, 아니네, 없어도 되네. 개빠른데? 미친.
いいケーキができたよ。
과일도 들어가야 되네. 포인트를 쌓으려면. 이번에는 과일 좀 먹었으면은 거의 풀로 됐겠는데? 애정은 뭔 소리야? 콤보 수인가? 오케이, 일단 3만까지 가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아마 이거 완성도에 따라서 옆 왼쪽에 대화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대사가. 아, 진짜 과일 새끼. 아, 먹고 싶어 뒤지겠네. 오, 이번 좀 잘한 것 같은데?
美味しそうにできた。
무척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솔직히 올 5성은 제 수준에는 못하거든요. 제가 더럽게 못해서. 그럼 이번에 오히려 꽝을 만들어 봅시다. 대사나 한번 보고. 이거 아예 안 눌러도 되겠는데? 과일 아예 안 누르고 과일만 먹어볼까? 한 번은. 일단 이번은 그냥 아예 완전 빵점으로. 오케이.
弟くんには珍しく緊張しちゃったのかな。もう一度チャレンジしてみる？
뭐 딱히 그런 건 없네? 이거 뭐, 그 뭐지? 과일 말고 뭐 특수 아이템 같은 것도 나온다던데 그런 건 언제 나오지? 나 이제 좀 잘해진 듯? 바로 말하자마자 미스.
오케이, 이러면은 3만 점 넘겼죠? 3만 점 넘기면 뭐가 있는 건데? 끝이야? 둘 다 3만씩 넘겨야 되나? 일단 계속 해봅시다. 시즈루는 부금이 다르네? 아, 시즈루랑 부금이 다른데 얘는 좀 더 느긋해졌는데 노래가? 어? 어? 뭔데 이거?
今回は調子が悪かったのですか？
아이템 먹었는데? 아이템 먹었는데 뭐 아무것도 없네? 뭐지? 저거 한다고 콤보를 하나도 못 쏴서 그렇구나. 저 피버 때 뭐 보너스를 받는 건가 저거는? 타이머를 더 늘려주나 저거는?
あなた様が手がけたチョコレートケーキは私にとっての宝物。
이게 뭔 효과지? 아, 까비.
受け止めました。
올 5성 해보고 싶은데 내 손가락으로 절대 안 된다.
아, 이게 내 최대다 진짜. 일단 한 판만 더 해보고 3만 점 되면 뭐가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뭐 딱히 없나? 뭐 있다고 하던데. 이거 잘만 하면은 이 피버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못 되나? 둘 다 3만 찍었는데 뭐 없어? 아, 시즈루를 덮고 3만, 에리코를 덮고 3만. 아, 이게 끝이.